안녕하세요. 새해입니다. 또 새해 첫 주일인데, 둘째 주인가? 아무쪼록 또 우리 반사들 또 은혜를 먼저 받고 또 그리고 우리 온 견교우들 또 함께 가정예배를 드리는데 오늘 본문을 통해서 먼저 우리 반사들이 또 우리 부모님들이 먼저 은혜 받고 그리고 은혜를 자녀들에게 함께 나누어서 아이들 심령 가운데 정말 하나님이 좀 심겨질 수 있도록 여러분 정말 기도하는 가운데 아이들을 좀 가르칠 수 있고 또 가정예배를 드리면 참 좋겠습니다. 이번 공과 이번 가정예배는 창세기 6장입니다. 창세기 6장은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노아를 부르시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죠. 먼저 그 제일 첫 번째 대지는 뭐냐면 하나님의 심판이 반드시 온다는 것을 예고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타락한 세상, 사람들은 마음이 타락했기 때문에 항상 자기밖에 모르죠. 그 죄악의 뿌리는 나밖에 모르는 거라고 그랬죠. 하나님 되려고 하는 거, 하나님 필요 없다, 내가 전부다, 세상이 제일이다. 이게 죄의 뿌리란 말입니다. 그래서 이 죄의 뿌리는 반드시 심판이 우리에게 예고되어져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 이 세상의 심판은 당연한 거예요. 그냥 이게 계속 이렇게 진행되는 게 아니라 어느 순간인가 죄가 점점 더 가득 차면 하나님이 여기까지 하는 순간 하나님이 심판한다는 겁니다. 구약의 심판은 물로 심판했다면 신약의 심판은 불로 심판한다. 그렇게 해서 이 심판은 피할 길이 없다. 성경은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심판을 반복적으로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냥 적당히 대충 살다가 뭐 죽으면 끝나는 거야. 그렇지 않고 반드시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한 일에 대한 책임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그런데 그 심판받을 세상에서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구원하시냐면 하나님이 특별하게 하나님의 택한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노아였다는 거죠. 그래서 노아는 은혜를 입었더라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은혜를 입었더라. 자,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은혜를 부어주셨어요. 자, 은혜를 받아서 하나님이 택했다는 겁니다. 근데 택한 사람의 특징은 뭐냐면 말씀이 들리는 거예요. 심판이 있습니다. 진짜요? 정말 어떡하죠? 그럼 나 어떻게 심판을 피할 수 있어요? 라고 말하는 사람은 은혜 받은 사람이에요. 근데 은혜 받지 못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하면 하품을 해요. 아, 왜 저런 말을 하지? 쓸데없이 이 땅에 먹고 사는데 아무 지장도 없는 왜 저런 말을 해? 그건 부름받지 못했기 때문이라는 거죠.
부름받은 사람은 말씀이 가슴에 탁 들어오는 거예요. 말씀에 못처럼 탁 박히는 거예요. 심판 있어? 큰일 났네. 그러면 어떡하지? 이 사람은 은혜 받은 사람이에요. 은혜 받은 사람은 말씀이 들린다는 것. 그게 은혜 받은 거예요. 중요한 건 말씀이 들려진다. 나한테 안 들린다는 게 문제죠. 모든 사람은 은혜를 받는데 나는 은혜를 못 받아요. 아, 필요 없는 왜 저런 말씀을 해. 빨리 시간 지났으면 좋겠다. 집에 가서 유튜브나 해야지. 집에 가서 놀러 가야지. 친구들 만나지. 카페나 가 있어야지. 이런 생각만 나요. 말씀이 안 들려진다는 건 은혜 받지 못했다는 뜻이고 부르심 받지 못했다는 뜻이에요. 말씀이 들려지는 것. 그래서 은혜를 못 받을 때 자꾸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은혜가 안 됩니다. 하나님, 말씀이 안 들려집니다. 하나님, 제 귀 좀 열어주세요 하는 간구하는 심령을 가질 때 다시 은혜가 되겠죠. 세 번째는 방주를 만들라고 말씀을 하셨다는 거예요. 자, 심판을 피하는 것은 하나밖에 없다. 방주를 만들어라. 큰 배를 만들라는 거예요. 그 배를 만들면 그러면 심판을 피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 노아에게 있어서 일생일대 최대 과업이 뭐냐면 방주 만드는 거예요. 세상에서 뭘 먹고 살지, 어떻게 살지, 어떻게 성공하지, 어떻게 편안하게 살지, 이게 관심사가 아니라 한 가지 관심사, 심판을 피해야 된다. 이게 인생을 사는 목적이라는 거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을까, 여기에 초점을 맞춰야 돼요. 다른 뭐 잘 먹고 잘 살자, 뭐 성공하자, 뭐 좋은 대학 들어가자, 좋은 데 취업하자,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심판 앞에서는 아무런 소용이 없거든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심판을 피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심판을 피하는데 방주를 만들어야 돼요. 방주를 만드는 게 뭘까요? 심판을 피할 수 있는 내 믿음을 만드는 것을 얘기해요. 믿음이에요, 믿음. 방주는 믿음이에요. 그래서 이 믿음으로 심판을 피할 수 있는, 불의 심판을 피할 수 있는, 자, 불의 심판은 특징이 뭐죠? 다 태우는 거예요. 싹 태워. 그리고 타지 않는 것, 그것만 영원한 거예요. 그거 만드는 걸 방주 만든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하면 마지막 날 심판 때 타지 않는 믿음을 만들까? 그러니까 심판이 올 때, 아, 할렐루야, 주님 이제 오시는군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맞이할 수 있는 고믿음. 그런데 우리가 염려, 심판이 온다. 심판하면 어떡하지? 안 왔으면 좋겠는데 그 뜻은 뭐겠어요? 하나님, 나는 세상에서 오래 살고 싶어요. 그런 뜻이잖아요. 세상의 마음을 빼앗긴 사람의 특징, 심판이 오면 허둥대는 것. 심판이 오면 경황, 말도 안 되는 일이 온 것처럼 여기는 것. 그거는 심판에 대한 준비가 되지 않은 사람인 동시에 세상을 사랑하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자꾸 마음을 하늘에 두는 거예요. 주님은 나를 데려가실 것이다. 그 나라를 자꾸 바라보는 거예요. 롯이라고 하는 사람이 심판받을 때 얼마나 허둥댔습니까? 롯의 처는 얼마나 심판이 온다고 그러니까 떠나질 못했습니까? 소돔성을 마음이 막 거기 있어서 도망치다 뒤를 바라볼 만큼 세상을 사랑했다는 거거든요. 방주가 안 만들어진 것이죠. 방주 만드는 것은 믿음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설 때 부끄러움 없는 사람. 아, 올 것이 왔구나. 언젠가 암에 걸렸습니다. 이런 소리 우리 들을 거예요. 이제 준비하셔야 되겠습니다. 6개월 남았습니다. 이런 소리 들을 때, 아, 올 것이 왔구나. 주님 드디어 나를 부르시는군요. 감사합니다. 이 정도 되면 준비된 사람이죠. 방주가 만들어진 사람이죠. 근데 6개월 남았습니다. 그랬더니 큰일 났다. 어떻게 의사 선생님 제발 좀 살려주세요. 조금만 살려주세요. 제 재산 전부를 드릴게요. 준비가 안 된 거죠. 우리가 방주를 잘 만들어야 돼요. 믿음을 잘 만들어서 흔들리지 않은 사람, 이 세상에 지나가는 것에 마음 뺏기지 말고 아무리 좋은 것이 있어도 다 불탈 것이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영원한 나라 준비하는 우리가 되면 좋겠어요. 이 말씀으로 우리 자녀들을 가르치고 우리도 은혜 받고 우리도 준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올해부터는 가정예배 드리기로 했습니다. 주님, 가정예배 드릴 때 우리 자녀들에게 이 말씀 잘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교회에서도 공과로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반사님들이 먼저 은혜 받고 깨어있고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맡기신 우리 영혼들을 잘 가르칠 수 있는 우리 반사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수고하시기 바랍니다.